뭔가 깡패 같은 게 있나 보네요. 보탕 쪽처럼. 음, 음, 음. 잠시만, 작가님이 어디 있는지 좀 알아보고. 아, 이 마을 안에 있다. 여기까지만 알면 되지. 마을 안에 있긴 하네요. 동굴 같은 데 들어가 있진 않나 보군요. 건물 안에 들어가면 있다. 슬슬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어. 도대체 일 년 동안 뭘 한 거야? 아, 진짜? 폭, 폭격조? 음, 자기를 얻었다는 정상인은? 군인 출신의 폭격조가 있다. 너무 강해서 곤란하다. 폭사, 멤버 격사, 조사. 어, 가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없어? 아니, 아니, 저기. 어, 어, 얘야. <clears throat> 저장은 나가서 하죠. 대사가 기니까. 저장 좀 한다니까. 음! 기술에서 개나리 스텝. 한 바퀴 돌리면은 다 죽었었나? 아, 그만 때려. 저장하자마자. 어우, 주시업.
가자 가자. 보기로는 어우 야, 먹을 게 많네. 위에 옥상, 건물 옥상에. 돌아가봐. 저기도 있고 열쇠가 있다 그러는데 눈에 보이는 찾을 수가 없네. 바카디 회복템이겠죠. 짱짱한 거 많으니까 이름만 바꿔진 걸 수도 있겠네요. 베지터 없네? 웬일이야. 올라가서 상자 챙기고. 아, 동시에 쓰러뜨려야 된다. 뭐야, 여, 여기 있나 보다. 야, 잘 뽑아냈는데 한 마리니까 들, 들 꽂아가지고 빨리 잡죠. 예. 힘출배기. 속도 감소죠? 음, 느려져도 뭐 닌구기 때문에 충분히 빠르죠. 한 바퀴 돌리면 한 이천 정도 바뀌네요. 이천 좀 안되게. 어, 약해 약해. 닌구 오십일 백스텝. 어, 불기둥! 약한데? 가자. 난 뭐 농장이었나? 농장 가기 전에 옥상에 있는 아이템부터. 뭐야 이건? 어, 쟤도 돌아가나 본데 여긴. 됐다. 기력의 물통. 여기 건물 옥상에도 뭔가 있는데 이거 먹고 농장 가죠.
뭐 여기 지진 않을 테니까 체력 넉넉하고. 얍! 얍! 야, 잘 만들었는데? <laughs> 불기둥 한번 써보자. 어, 야, 오백사십? 좋은데? 사백육십. 이거 쓰자. 아, 오백. 어, 괜찮아, 괜찮아. 육짜리 백스텝. 야, 오백. 결절. 결절 제일 약하네. 아, 거의 오백이다, 진짜. 이천, 이천. 이거 빨라졌어, 쟤. 어, 약해. 나 세이브하고 마지막 잡죠. 아, 여기야? 얘야? 이름이 폭사야. 어, 얘는 좀 있어 보이게 생겼다. 한따까리 할 것처럼 생겼는데, 음, 디버프도 없고 그냥 바로 딜렀네? 어우, 야. 음, 두 바퀴 돌리면은 죽었었나? 돌날리고. 아, 이번에 닌거 때리면 죽겠다. 아, 야. 그래야 됐어? 됐어. 아! 비열한 것들.
혼내줘야겠구만. 저 옥상에 있네요. 아, 세이브 좀 하잖아. 세이브 좀 하게 해줘. 어우, 폭격조. 다 물들이었으니까. 야, 개나리 간이랑 훔쳐주자. 좋은 거 있냐? 아, 슈의 노래, 케우가 환각의 노래. 어, 어쩜 이렇게 한결같이. 바위 굴리자. 손을 모아라. 격사 조사. 뭔 소리야? 합체 기술 같은 건가? 원기의 건강밴드. 어, 좋은 거 같아. 기타 향 긁어주고. 어, 기타는 장난 아닌데? 불기둥. 예? 뭐야 뭐야 뭐야. 아, 지속회복? 그 정도야 뭐. 아, 근데 너무 잘 주찬다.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음... 어우, 장력을 해방. 야! 아, 세이브 안 했다고. 아, 진짜 이상한 짓 했네. <laughs> 아, 왜 이러는 거야. 돌아버리겠네, 이씨. 아, 저 어떻게 잡냐? 한 바퀴 돌리면 되죠? 아, 두 바퀴, 두 바퀴. 아, 아이템 내놔. 원길 건강밴드라고 했나? 내놔. 나 만만하니까. 폭격초 칵테일. 불기둥. 돌. 음. 냉독 찔러주고요.
결절, 불기둥, 돌. 아, 그게 계속 차는 게 아니라 기를 모으는 거였구나. 장력 발사가. 뚜뚜뚜뚜뚜뚜뚜뚜. 어, 특기에서 필수 써주고, 아이템에서 요구르트. 이거, 이거 됐다. 가자. 장력만 막아주고 힐해주면 되겠다. 일단 디버프는 안 걸리고 훔치는 건 필요하겠네요. 복사 펀치는 훔치고, 아이씨발. 응원 응원해. 불기둥. 느리게 느리게 느리게. 아, 불기둥. 아, 불기둥 딜이 좋은데 화상도 걸리고 얼려주고요. 건강밴드 훔쳤다. 불기둥 바로 붙어라. 너는 저기 개나리 스텝. 이게 한 네 바퀴 돌면 죽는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아, 딜, 아, 그, 그 정도 한 계산 나올 것 같아요. 그 정도 하면은. 전체 회복 걸고 슬슬 막을 준비를 하자. 그, 그, 이거, 이거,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오고, 이 주씨는, 에, 일단은 얘 먼저. 얘로, 얘는 이게 방어하고, 얘는 그림자 숨기, 얘는 얼음 보호막.
너는 거시기. 너도 막아라 그냥. <laughs> 야, 막은 거 맞아 이거? 사, 쌍화탕이다. 바카스 바카스. 그 대, 되살리면서 회복시켜주는 게 거시기 없네. 빼가 쓰자 그냥. 어, 느려졌어. 아, 야. 주시 장난 아닌데? 주시로 힐스 쓰고 아이템으로 일회용 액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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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노래에서 기타현 불기둥. 어야, 어우야, 장난 아닌데? 개나리. 얘로 노래를 부르자. 이거를. 어이, 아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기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템. 아, 빼갈로 살려주고 마법으로 힐스. 느리게 좀 해줘. 힐은 없네 그래도. 서로 막 힐하고 그래서 정신 없었을 텐데 다행이구만. 개나리. 잠깐만 모으지 마. 순대 있고 껌 있고 순대를 먹여주자.
광역기, 광역기. 아이, 아깝다. 예예. 아, 일단 정상인은 죽겠네요. 막어, 막어. 야, 이 셋 다 죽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둘. 어, 살았다, 살았다. 빗나갔어, 씨. 자명종으로 깨워주고, 광역. 아, 빗나갔어, 빗나갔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우, 야. 힐스, 힐스, 힐스. 아, 하필 걔가, 하필 걔가. 응급, 응급, 응급. 일단은 얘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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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로 자명종으로 깨워주고, 회복의 노래, 회복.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이러면은, 야, 이거 써, 그냥 커서. 어, 빗나갔죠? 아, 뭔 놈의.